너무너무 오랜만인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Kiss kiss 활동 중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메이크업. 앞머리를 내렸고요. 화장을 연하겠습니다. 이번 브이로그는 스케줄 편을 담을 건데 각각 다른 메이크업을 소개해드릴게요. 오늘도 화이팅하고 이제 녹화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지금은 대기 시간 한 1시간 정도가 남아요. 그래서 자러 왔습니다, 차에. 오늘의 메이크업은 점 하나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야, 피부가 너무 건조합니다, 지금. 이따 집에 가서 스킨케어를 잘해야 할 것 같은 느낌. 지금은 유희열의 스케치북 촬영을 왔고요. 잠을 깨. 오늘 스케줄 끝나고 뭐 먹을지 생각 중이에요. 며칠 전에 티비에서 두부김치를 봤는데 두부김치를 먹을지 아니면 아직 남아있는 연어를 먹어야 할지 행복한. 짠! 오늘은 스케줄 끝나고 이제 씻고 나왔습니다. 지금은 열한 시고요. 이따가 세 시에 일어나야 돼서 이제 바로 자려고 하는데 브이로그를 너무 안 찍은 것 같아서 찍으려고 합니다. 이건 제 잠옷이고요. 야. 멍 있는 게 요새는 너무 좋아요.
그래도 일기장을, 일기장만 쓰고 오늘이 십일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며칠이지? 십일월 십구일 금요일. 차. 일기 끝! Good night.
자, 이럴 때 춤을 한번 만세, 와를 한번 하세요. 카메라가 이쪽에 있을 때, 카메라가 이쪽에 있을 때, 어, 두 뒤 돌아서, 카메라, 카메라를 돌아서요. 예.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